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천간의 세 번째 병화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의 씨앗에서 세상에 나온 목이 자신의 모습을 활짝 펼치는 것이 화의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병화는 세상에 자신을 활짝 펼친 꽃의 모습입니다. 오행의 순환에서 수에서 나와 자신의 고유한 체를 갖춘 목이 활짝 꽃을 피워서 세상과 섞이는 것이 병화의 모습인 것입니다. 일생에서 가장 활짝 펼쳐진 시기로 자신감과 열정이 극대화된 전성기를 뽐내는 것이 바로 병화입니다. 꽃으로 핀 병화는 자신의 고유한 모습을 세상에 활짝 펼쳐 보인 것이고, 그 에너지를 발산하여 다시 다음 세대의 유전자를 형성하기 위해서 열정을 쏟아내는 활동이 병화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병화의 활동은 대상이 특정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자신의 아름다움을 드러내어 활짝 핀 꽃의 모습으로 모든 대상을 상대로 이목을 자신에게 집중시키려는 것이고, 그것은 또한 욕망이고 집착성을 띠기도 합니다. 양화로서의 병화는, 양화인 병화는 그대로 태양을 상징합니다. 세상에 태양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듯이 전체를 살피고 포용하며 또한 내가 제일 잘 나간다는 독점적인 면이 있고 열광적인 성향을 펼치는 것이 병화입니다. 화는 빛과 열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병화는 강한 열성도 가지지만 빛을 대표하는 태양의 속성이 강합니다. 병화는 태양으로 두루 비추는 전체성과 보편성을 가지며 자연 그대를 보여주는 공명정대함이 병화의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병화의 드러내어 보여주는 속성은 솔직하고 표현력이 좋고 또 실속보다는 외양과 예의를 중시하며 또 강한 에너지를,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으로 감성적 공허함도 병화가 가지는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병화의 특성이 사주 해석에서 적용되는 통변의 요소를 보면 물상적으로는 태양이고 빛이고 불, 조명, 꽃이며 또 군림하는 제왕의 특성, 국가, 법, 그리고 펼치는 방송, 유튜브와 영화 같은 미디어, 또 밝게 빛나는 눈동자가 병화의 물상입니다. 성향적으로는 강한 리더십을 갖추고 열정적이며 독선적이기도 하고 예의와 공명정대함을 좋아하지만 또 폼생폼사의 허례허식도 있고 화려함, 명확함, 그리고 집착성을 가지고 또 보여주는 걸 좋아하고 그럼으로써 실속이 없는 공허함이 바로 병화의 성향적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화의 직업적성으로는 펼치는 언론인, 자신을 드러내는 정치인, 표현하는 예술인, 연예인, 강사, 그리고 기업가가 병화가 가지는 직업적 특성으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병화와 타 천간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병화와 목과의 관계에서는 갑목과 을목은 병화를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활짝 펼치게 되고, 빛인 병화는 목을 기르는 것을 좋아하여 목과 병화의 만남을 목화통명이라고 합니다. 또한 수와 함께 있어서 수생목, 목생화의 구조로 수와 목과 화가 같은 구조를 이룰 때 최고의 환경이 되고, 빛인 병화는 목의 도움을 필요치 않으나 열성인 병화는 목으로서 에너지를 유지하게 됩니다. 병화와 화의 관계에서는 빛인 병화는 독점성이 매우 강하여 경쟁자인 병화와 어둠의 시간을 밝히는 정화를 꺼리지만, 열로 작용하는 병화에게는 정화는 금을 재련하고 가공하는 유용한 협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병화와 토의 관계에서는 병화가 무토를 보는 것은 병화는 태양이고 무토는 노을로 일가와 같은 것이며, 명리이론의 십이운성 같은 변화, 변화이론에서도 무토와 병화는 같은 변화로 쓰입니다.
화의 분열을 조정하는 것이 토의 역할이며 높은 산인 무토는 병화를 가릴 수도 있고 기토, 습한 기토는 병화의 열기를 흡수해서 병화의 역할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병화와 금과의 관계에서는 경금은 병화인 빛을 반사하여 병화의 빛을 빛나게 해줄 수 있고, 열인 병화는 경금을 재련하는 쓰임을 얻게 되고, 신금은 빛인 병화로 아름다움을 빛낼 수 있고, 병화는 또한 신금과 합해서 자신의 유전자를 보존하는 병신합의 수로 완성되는 완성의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병화와 수화의 관계에서는 병화와 임수는 서로를 완성하는 수화기제의 관계로 병화는 임수 위에서 밝게 빛나고 계수는 비와 구름으로 태양을 가리는 꺼리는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천간의 세 번째인 병화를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공부한 병화로 병화를 모두 표현한 것은 아니며 병화의 의미를 확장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천간의 화중에서 병화는 발산한 기의 활동으로 본능적으로 보여주고 펼치는 것이 병화를 대표하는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오행의 순환에서 병화는 수의 씨앗에서 발현하여 자신의 유전자를 활짝 펼친 꽃으로 새로운 유전자를 형성해야 하는 본능이 작용하는 시기로 세상에 자신의 모습을 활짝 드러내어 보여주고 세상과 섞이는 결합을 통해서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양화인 병화는 태양의 속성으로 세상을 두루 살피는 면과 최고의 자리에 군림하는 양면성을 가지듯이 모든 오행, 천간, 지지는 음과 양의 양면성을 가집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주제는 정화의 이야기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